안녕하세요. 모이슈TV입니다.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금방 친해지는데 <laughs> 산삼주 어디서 났어 이런 것도 한번 세게 먹든가 술을 세게 먹든가 우리가 목욕탕을 한번 가든가 뭐 이러면 누가 트로트를 하라고 해서 꼬셔놓은 산삼주야 이게.
산삼주. 산삼주 진짜. 산삼주 진짜 옛날에. 아, 그니까. 아, 진짜. 아씨. <laughs>
누가 트로트를 하라고.
트로트 하라고 꼬시면서 받은 건가? 하여튼 트로트 하라고 꼬시면서 받은 건가?
트롯 누가
하여튼 <laughs> 아, 야, 오늘 너무 좋다.
트롯 누가 트로트를 누가 이거 이제 사실은 뭐 그래 약간 맨정신으로는 좀 어려우니까 반주로 말트는 그걸로
처음으로. 아, 진짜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, 말트는 그냥, 아, 이거, 한 잔, 한 잔.
살짝 뭐 이렇게 이런 거 분위기 살려갖고 야 진짜 옛날 거다 그래?
그거? 아, 오케이. 아, 참,
잔은 있어? 어머 이런 잔도 있네. 위스키 잔도 있네.
그거, 그럼 그거?
20년 친구야 이제 지금 시작해도 쉽지 않으니까.
그리고 사귀기도 잘 쉽지도 않고.
우리가 지금 친구하면 그 친구할 날이 많지 않아.
그니까. 그리고, 이거 가면서 이거 잘 따야 되는데, 이거.
흘리지 말고 친구 기념으로. 이거 딱 먹고 난 다음부터는 이제 말 놓기.
오케이. 예, 오케이.
아, 자 우리 친구 합시다.
진짜 이조,
아, 자 우리 친구 합시다.
그 말 돌아서서.
그래서 이거 먹고 난 다음부터는 친구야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알았죠? 예.
아,
와, 산삼 냄새 엄청나네.
오케이. 자, 야, 아, 야, 이거 다, 그럼 이거 원샷인 거죠?
아, 산삼주? 원샷이죠. 아,
근데 왜 남겼노?
남았어?
근데 왜 남겼노?
남았어?
오케이.
아, 친구들 중에 이런 애 꼭 있어. 조금 남아도 남았다고. 이게 좋다.
진짜 죽이자, 이거.
좋다.
죽이자.
아, 야, 좋다.
죽이자.
창근아. <laughs> 창근아.
됐다. 성주야.
야, 해가지고. 아, 이제 창근이랑 친구야.
아, 너무 좋다.
어?
나 이제 대구 가서 나 자랑한다. 더 먹을까? 아, 더 먹으면 안 돼.
야, 아니. 이거 더 먹으면 요건 분위기.
아, 안 되는 상황. 아, 더 먹을까?
야, 아니. 이거 더 먹으면 요건 분위기.
더 먹으면 안 돼. 아, 안 되는 상황. 아, 나 어머니한테 자랑해야지 가서.
<laughs> 아, 어머니 너무 좋으시더라고.
아니, 전화할까 지금? <laughs> 이렇게 나.
내가 창근 씨는 말을 놔서 친해질 수 있을 것 같더라고.
아니, 왜냐면 난 너무 영광이거든. 아, 진짜?
아, 그런 얘기도 하지 말고.
아, 진짜로.
진짜 말 놓는 거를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말을 놓는데,
아, 성수 어때요? 뭐가 좋아요?
나는 뭐 놓는 게 낫지. 편하게 편하게 놓고, 아, 같은 동시대를 사는 사람끼리, 아, 같은 동시대를 사는 사람끼리 무슨 영광이고 그런 생각을 하면은 친구가 될 수 없다니까.
아, 근데 이거,
무슨 영광이야.
아, 이거, 아, 이거 참 어떡해.
이게 어딨어. 아, 창근이.
아, 진짜 어떡해, 이거. 아, 진짜. 아, 진짜 어떡해, 이거.
창근이.
아, 진짜.